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지인마켓에서 구매한 한복 미니 종이구관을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. 한글날 특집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정말 기대가 돼요. 한번 보러 가시죠. 자, 먼저 이렇게 지인마켓이라고 적혀있네요. 그 다음에 한복 미니 종이구관 한글날 특집이라고 적혀있고, 여기 옆에 예쁜 요 곰돌이 스티커도 붙여져 있어요. 자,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귀여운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게 붙어있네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봉투가 되어 있어요. 오, 신기하게 되어 있네요. 내용물을 꺼내볼게요. 자, 이렇게 내용물이 들어있어요. 자, 이렇게 이런 봉투가 하나 있고 이런 봉투가 또 하나 있네요. 그럼 이 봉투부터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먼저 체크리스트부터 한번 봐볼게요. 기대가 됩니다, 정말. 이렇게 체크리스트에 여러가지 요 구성품들이 들어져 있네요. 적혀있어요. 오, 체크리스트. 체크리스트에 적혀있는 게 잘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이게 정품 인증서 같은데 본 종이구관은 지인마켓 정품 종이구관입니다. 이 정품 인증서가 들어가 있네요. 그 다음에 한글날 특집이라서 그런지 10월 9일 한글날 이런 식으로 이런 종이도 들어있어요. 뭔가 종이구관 이걸 들고 있을 것 같은데 <laughs> 뭔가 이런 것도 있네요. 이뻐요, 되게. 그러면 이제 제가 구매한 이 상품을 한번 볼게요. 그럼 뜯어볼게요. 짠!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한복들이 들어있네요. 먼저 이 종이구관 본체부터 봐볼게요. 오, 지인마켓에서는 나오지 않은 이런 새로운 형태의 미니 종이구관이네요. 한 1.5등신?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되게 너무 예뻐요. 눈이 되게 초롱초롱하네요. 이렇게 미니미니한 것도 되게 귀여워요. 그 다음에 이런 가발도 있네요. 가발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은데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양갈래로 이렇게 똥머리가 되어 있어요. 되게 이쁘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버선, 꽃신, 그 다음에 댕기, 양갈래로서 두 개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이 치마 세 종류가 있어요. 이렇게 길이가 다 다르게 이렇게 세 종류가 있네요. 얘는 짧은 거, 얘는 중간, 얘는 긴 거 이런 식으로 하고, 이렇게 저고리도 세 개가 있어요. 하나는 이렇게 민소매 저고리인데 이것도 되게 이쁘네요. 그 다음에 이런 색동 저고리, 그 다음에 이런 겨울에 입는 이런 저고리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되게 다양하네요, 한복이. 이렇게 가발을 씌워볼게요. 이런 식으로 히메컷이 돼 있어서 얼굴이 되게 작아 보이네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쁘게 씌워져요. 되게 예뻐서 너무 놀랐어요. 반짝반짝 예쁘죠, 되게? 그 다음 한번 매치를 해볼까요? 제가 생각하기에 빨간색이랑 이 노란색 민소매 저고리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입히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좀 귀엽고 발랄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여기 밑에 이런 <laughs> 반짝반짝 포인트 이런 것도 있어서 되게 이뻐요. 이런 저고리도 잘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면 이번에는 이 짧은 이 치마를 입혀볼게요. 이 치마는 뭐랑 잘 어울리지?
요거 얘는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얘랑도 잘 어울리네요. 아, 근데 얘가 더 잘 어울리겠다. 얘를 한번 아까 입었던 빨간색 요 치마랑 매치해볼게요. 얘도 되게 귀여워요. 색동 저고리의 매력이 되게 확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이 초록색 치마는 이 민소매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. 그쵸? 되게 엄청 발랄해 보여요. 이렇게 발랄한 옷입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치마만 입혀도 되게 좀 귀여운 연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엔 마지막으로 제일 긴 이 파랑 치마를 입혀볼게요. 이 파랑 치마는 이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좀 청순하고 이번엔 조금 청초한, 살짝 약간 아가씨 느낌이 많이 나죠? 이런 느낌입니다. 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많아요. 매치하는 거에 따라서 되게 다양하게 입을 수 있고, 이런 버선, 그 다음에 이런 꽃신들, 그 다음에 댕기가 있어요. 댕기에도 이런 식으로 보시면 무늬가 있거든요. 이런 무늬 같은 게 진짜 소소한 디테일. 어떻게 하시냐면 이 댕기를 이런 식으로 다시면 돼요. 귀엽게. 그러면 엄청 이쁘겠죠? 이런 식으로. 자, 그럼 아까 체크리스트에 적혀있던 모든 구성들이 다 도착을 했어요. 이 한글날 요거는 사실 서비스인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개봉기를 맞춰봤어요. 여러분도 지금 당장 지인마켓에 가셔서 이 종이구관 한번 구매해보세요. 지인마켓 구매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